오콜로마는 내 어린 시절 가장 좋은 친구 중 하나였습니다. 오콜로마는 우리 집과 같은 골목에 살았고 나를 친오빠처럼 돌봐주었습니다. 나는 좋아하는 남자아이가 생기면 오콜로마에게 의견을 묻곤 했지요. 오콜로마는 재미있었고 지적이었고 끝이 뾰족한 카우보이 부츠를 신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오 년 십이월 나이지리아 남부에서 발생한 비행기 추락사고로 죽었습니다. 내 기분을 표현하기란 여전히 어렵습니다. 오콜로마가, 오콜로마는 내가 함께 논쟁할 수 있는 사람, 함께 웃을 수 있는 사람, 함께 진정한 대화를 나눌 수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또한 처음으로 나를 페미니스트라고 부른 사람이었습니다. 내가 열네 살쯤 되었을 때였습니다. 우리는 오콜로마의 집에서 무언가에 대해 언쟁하고 있었습니다. 둘 다 책에서 배운 설익은 지식으로 가득 차 있던 때였지요. 논쟁의 주제가 정확히 무엇이었는지는 기억나지 않지만 내가 한참 주장하고 또 주장했더니 오콜로마가 내게 이렇게 말했던 것은 똑똑히 기억납니다. 있잖아, 너 꼭 페미니스트 같아. 그것은 칭찬이 아니었습니다. 말투에서 알 수 있었지요. 너 꼭 테러 지지자 같아 라고 말하는 듯한 어조였거든요. 그때 나는 페미니스트라는 단어의 뜻을 정확히 몰랐습니다. 그리고 내가 모른다는 사실을 오콜로마가 모르기를 바랐습니다. 그래서 그 문제는 제쳐두고 하던 이야기를 계속했습니다. 집에 가자마자 사전에서 그 단어부터 찾아봐야겠다고 결심하고서. 시간을 십여 년 후로 빨리 감아볼까요? 이천삼 년 나는 보랏빛 히비스커스라는 소설을 썼습니다. 소설의 주인공은 이런저런 특징이 있지만 무엇보다도 아내를 때리는 남자인데 결국 썩 좋지 못한 결말을 맞지요. 나이지리아에서 소설을 홍보할 때 선량하고 선, 선의를 품은 웬 저널, 저널리스트가 내게 충고를 하나 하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여러분도 아는지 모르겠지만 나이지리아 사람들은 청하지도 않은 소위 충고를 하는데 선수들이랍니다. 그는 내게 사람들이 내 소설을 두고 페미니즘적이라고 수군거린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충고하기를 이 말을 하면서 그는 슬픈 듯이 고개를 절레절레 저었는데요. 나더러 절대로 스스로를 페미니스트라고 부르지 말라는 것이었습니다. 왜냐하면 페미니스트란 남편을 얻지 못해서 불행한 여자를 말하는 것이니까요. 그래서 나는 스스로를 행복한 페미니스트라고 부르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나이지리아 여성인 웬 학자가 나더러 페미니즘은 나이지리아 문화가 아닌 비아프리카적인 것이며 내가 스스로를 페미니스트로 일컫는 것은 서구의 책에 영향받았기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이 지적은 퍽 흥미로웠는데 왜냐하면 내가 어릴 때 읽었던 책 대부분이 분명 반페미니즘적이었기 때문입니다. 열여섯 살까지 나는 당시 출간되었던 밀스 앤 분의 로맨스 소설을 아마 한 권도 안 빼고 다 읽었을걸요. 그리고 페미니즘 고전이라고 불리는 책들은 시도할 때마다 따분해져서 끝까지 읽으려면 안간힘을 써야만 했습니다. 아무튼 페미니즘이 비아프리카적이라고 하니까 나는 이제 스스로를 행복한 아프리카 페미니스트라고 부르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친, 친한 친구 하나가 나더러 스스로를 페미니스트로 일컫는 것은 남자를 미워한다는 뜻이라고 말해주더군요. 그래서 나는 이제 스스로를 남자를 미워하지 않는 행복한 아프리카 페미니스트라고 부르기로 했습니다. 그러다 더 나중에는 남자를 미워하지 않으며 남자가 아니라 자기 자신을 위해서 립글로스를 바르고 하이힐을 즐겨 신는 행복한 아프리카 페미니스트가 되었습니다. 물론 이런 이야기는 대체로 농담이었지만 이것만 보아도 페미니스트라는 단어에 얼마나 많은 함의가 깔려있는가, 그것도 부정적인 함의가 깔려있는가를 잘 알 수 있습니다. 페미니스트는 남자를 싫어하고 브래지어도 싫어하고 아프리카 문화를 싫어하고 늘 여자가 우위에 있어야 한다고 생각하고 화장을 하지 않고 면도도 하지 않고 늘 화가 나 있고 유머 감각이 없고 심지어 데오도란트도 안 쓴다는 거지요. 내가 어릴 때 겪었던 이야기를 하나 더 들려드리겠습니다. 나이지리아 남동부의 대학도시 은수카에서 초등학교를 다닐 때였습니다. 학기가 시작될 무렵 담임 선생님이 우리에게 학급 전체가 시험을 쳐서 점수를 가장 잘 받, 받은 사람을 반장으로 임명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반장은 대단한 것이었습니다. 반장이 되면 매일 떠든 아이들의 이름을 적을 수 있었지요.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대단한 위세였지만 더군다나 우리 선생님은 반장에게 교실을 돌아다니면서 누가 떠드나 감시할 때 손에 쥘 회초리도 주었습니다. 그야 물론 회초리를 진짜로 사용하는 것은 허락되지 않았지요. 하지만 아홉 살이었던 내게는 충분히 신나는 전망이었습니다. 나는 간절히 반장이 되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나는 시험에서 제일 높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그러나 나는 놀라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선생님이 반장은 남자아이여야 한다고 말하는 게 아니겠어요? 선생님은 그 점을 사전에 밝히는 걸 잊었는데 어차피 그건 당연한 일이라고 여겼던 겁니다. 시험에서 이 등을 한 아이는 남자아이였습니다. 그러니 그 남자아이가 반장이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더욱더 재미있었던 점은 그 남자아이는 회초리를 들고 교실을 순찰하는 데는 눈곱만큼도 관심이 없는 상냥하고 온화한 아이였다는 것입니다. 반면에 나는 너무나 너무너무 그러고 싶었지요. 하지만 나는 여자였고 그 아이는 남자였으므로 그 아이가 반장이 되었습니다. 나는 이 사건을 내내 잊지 못했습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거듭 반복하면 결국 그 일이 정상이 됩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거듭 목격하면 결국 그 일이 정상이 됩니다. 만일 남자아이만 계속해서 반장이 되면 결국 우리는 무의식적으로라도 반장은 남자여야 한다고 생각하게 됩니다. 만일 남자들만 계속해서 회사의 사장이 되는 것을 목격하면 차츰 우리는 남자만 사장이 되는 것이 자연스럽다고 여기게 됩니다. 가끔 나는 내게 당연한 것은 남에게도 당연하다고 여기는 실수를 저지릅니다. 내 친구 루이스의 예를 들어볼까요? 루이스는 똑똑하고 진보적인 남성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대화를 나누던 중 그가 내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자들이 겪는 세상은 남자들과는 다르고 더 어렵다는 말이 무슨 뜻인지 모르겠어. 옛날에는 그랬을지 몰라도 지금은 아니야. 요즘은 여자들에게도 아무 어려움이 없어. 나는 어째서 루이스가 내 눈에는 이토록 명백한 사실을 못 보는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나는 고향 나이지리아에 가는 것을 좋아하고 가서는 나이지리아 최대의 도시이자 상업의 중심지인 라고스에서 시간을 많이 보냅니다. 저녁이 되어 열기가 한풀 꺾이고 도시가 좀 더 느리게 돌아가기 시작하면 친구들과 가족들과 함께 식당이나 카페로 놀러 나가곤 합니다. 언제나처럼 그러던 어느 날 저녁, 나는 루이스와 함께 친구들을 만나러 나갔습니다. 라고스에는 흥미로운 현상이 하나 있습니다. 혈기왕성한 젊은 남자들이 몇몇 시설 앞에서 어슬렁거리다가 그곳을 찾아온 사람들의 주차를 아주 연극적인 태도로 도와주는 것입니다. 라고스는 인구가 이천만 명에 육박하는 거대 도시입니다. 런던보다 에너지가 넘치고 뉴욕보다 기업가 정신이 넘치죠. 사람들은 늘 다양하고 기발한 생계수단을 생각해냅니다.
대도시가 대부분 그렇듯이 라고스에서는 저녁에 주차 공간을 찾기가 힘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청년들은 주차 공간을 찾아주는 일을, 심지어는 뻔히 주차 공간이 있더라도 요란한 몸짓을 해대면서 차 대는 것을 안내하고 당신이 돌아올 때까지 차를 잘 봐드리겠다고 약속하는 일을 사업화한 한 것입니다. 그날 저녁 나는 우리에게 주차 공간을 찾아준 남자의 유달리 연극적인, 연극적인 몸짓에 깊은 인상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 자리를 떠나면서 남자에게 팁을 주기로 했습니다. 나는 가방을 열고 손을 넣고 돈을 꺼낸 뒤 남자에게 건넸습니다. 남자는 내가 건넨 돈을 기쁘고 고맙게 받은 뒤 루이스를 향해 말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선생님. 루이스는 놀라서 나를 보며 말했습니다. 왜 나한테 고맙다는 거지? 내가 돈을 준 것도 아닌데. 그러더니 루이스의 얼굴에 무언가를 깨달은 표정이 떠올랐습니다. 남자는 내가 가진 돈은 무엇이든지 결국에는 루이스에게서 나왔으리라 믿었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루이스가 남자니까요. 남자와 여자는 다릅니다. 호르몬이 다르고 성기가 다르고 생물학적 능력이 다릅니다. 여자는 아기를 낳을 수 있지만 남자는 못 낳습니다. 남자는 여자보다 테스토스테론을 더 많이 갖고 있고 일반적으로 여, 여자보다 육체적으로 더 강합니다. 세상에는 남자보다 여자가 약간 더 많습니다. 세계 인구의 오십이 퍼센트가 여성입니다. 하지만 권력과 명예가 따르는 지위의 대부분은 남자가 차지하고 있습니다. 작고한 케냐의 노벨 평화상 수상자 왕가리 마타이는 이 현상을 다음과 같이 간결하게 묘사했지요. 높이 올라갈수록 여자가 적어진다. 미국의 지난 선거 기간에는 릴리 레드베터 법이 수시로 거론되었는데 근사한 두음법을 뽐내는 이름을 넘어서서 그 내용을 보자면 이 법이 생긴 이유는 간단합니다. 미국에서는 남자와 여자가 똑같은 자격 조건으로 똑같은 일을 하더라도 남자가 돈을 더 많이 받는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남자이기 때문에. 그러니 남자들은 말 그대로 세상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합리적인 현상입니다. 지금으로부터 천년 전에는요. 당시에는 육체적 힘이 생존의 가장 중요한 자질이었기 때문에 육체적으로 강한 사람이 지도자가 될 가능성이 높았습니다. 그리고 일반적으로는 남자가 육체적으로 더 강합니다. 물론 예외도 많지만요. 하지만 오늘날 우리가 사는 세상은 전혀 다릅니다. 오늘날 지도자가 되기에 알맞은 사람은 육체적으로 더 강한 사람이 아닙니다. 더 지적이고 더 많이 알고 더 창의적이고 더 혁신적인 사람입니다.
그리고 이런 자질들을 좌우하는 호르몬은 없습니다. 남자 못지않게 여자도 지적일 수 있고 혁신적일 수 있고 창의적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진화했습니다. 그러나 젠더에 대한 우리의 생각들은 아직 충분히 진화하지 못했습니다. 얼마 전 내가 나이지리아 최고의 호텔 중 한 곳, 한 곳의 로비로 걸어 들어가는데 입구의 경비가 나를 불러 세우더니 성가신 질문들을 던졌습니다. 내가 만나기로 한 손님의 이름은 무엇이고 방 번호는 어떻게 되는지, 내가 그 사람을 개인적으로 아는지, 내가 정말로 호텔 손님이라면 카드키를 보여줄 수 있는지, 왜냐하면 혼자서 호텔로 들어가, 들어오는 나이지리아 여성은 성노동자라는 게 자동적인 가정이기 때문입니다. 같은 호텔에 혼자 들어온 남자는 그런 질문에 시달리지 않습니다. 남자는 무언가 정당한 용무가 있어서 왔을 것이라는 가정이 깔려있기 때문입니다. 말이 나왔으니 말인데 호텔들은 왜 표면적인 공급만 단속하고 성노동자에 대한 수요는 단속하지 않는 것일까요? 라고스에서 나는 평판 좋은 클럽이나 바에 혼자서는 못 갈 때가 많습니다. 여자 혼자 찾아가면 아예 들여보내주지를 않거든요. 반드시 남자와 동행해야 합니다. 상황이 그렇다 보니 내 남자친구들은 종종 클럽에 도착해서 생판 모르는 사람과 팔짱을 끼고 입장하곤 합니다. 그 생판 모르는 사람인 혼자 온 여자는 누군가에게 그런 도움을 요청하지 않고서는 클럽에 들어갈 방법이 없기 때문입니다. 내가 남자와 동행하여 나이지리아 식당에 들어서면 웨이터들은 매번 남자에게만 인사를 건네고 나는 무시합니다. 그 웨이터들의 태도는 남자가 여자보다 더 중요하다고 가르치는 사회의 산물일 뿐이고 나도 그들이 일부러 나를 기분 나쁘게 만들려고 한 것은 아님을 알지만 무언가를 머리로 이해하는 것과 가슴으로 느끼는 것은 전혀 다른 문제입니다. 그들이 나를 무시할 때마다 나는 투명인간이 된 기분입니다. 속이 상합니다. 그들에게 나도 남자와 똑같은 인간이라고, 나도 똑같은 인사를 받을 자격이 있는 사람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이것은 그저 사소한 일이지만 때론 사소한 일이 가장 아픈 법입니다. 얼마 전에 나는 라고스에서 젊은 여성으로 산다는 것에 관한 글을 발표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아는 사람 하나가 그 글을 읽고는 성난 글이었다며 그렇게 성난투로 이야기해서는 안, 되, 안 되었다고 말하더군요. 하지만 나는 반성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나는 정말로 성이 나니까요. 오늘날 젠더가 기능하는 방식은 대단히 불공평합니다. 나는 화가 납니다. 우리는 모두 화내야 합니다. 분노는 예로부터 긍정적인 변화를 일으키는 힘이었습니다.
그리고 분노에 더해 내게는 희망도 있습니다. 사람들에게는 더 나은 자신으로 변하는 능력이 있다고 굳게 믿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우선 분노에 대해서 마저 이야기할까요? 나는 그 사람의 말투에서 조심스러워하는 기색을 감지했고 그의 지적이 내 글에 대해서만이 아니라 나라는 인간에 대해서도 적용되는 것임을 알아차렸습니다. 그 어조는 분노가 여자에게는 특히 바람직하지 않다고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여자라면 화내서는 안 된다. 화내면 사나워 보인다는 것이었습니다. 내가 아는 미국인 여자친구 중 한 명은 원래 남자가 맡았던 관리자 자리를 맡게 되었습니다. 친구의 전임자는 터프한 야망가라는 평판을 듣는 사람이었습니다. 무뚝뚝하고 뭐든 밀어붙이고 특히 출퇴근 기록부 작성에 엄격한 사람이었지요. 친구는 새 일을 맡으면서 자신이 남자 전임자 못지않게 터프하지만 그보다는 약간 더 상냥할지도 모른다고 생각했습니다. 친구에 따르면 전임자는 가끔 직원들에게 가족이 있다는 사실을 모르는 것처럼 굴 때가 있었는데 그 친구는 그 사실을 잘 이해하고 있었으니까요. 새 일을 시작한 지 몇 주쯤 되었을 때 친구는 출퇴근 기록부를 날조한 직원에게 징계를 내렸습니다. 전임자도 똑같이 했을 만한 조치였죠. 그런데 그 직원이 상급 관리자에게 친구의 스타일에 대해서 불평했다는 겁니다. 그녀가 공격적이고 함께 일하기 까다로운 사람이라고 말입니다. 다른 직원들도 동의했습니다. 그녀가 그 일에 여성의 손길을 가져오기를 기대했는데 그렇지 않았다고 말한 사람도 있었습니다. 그들 중 누구도 그녀가 한 일은 남자가 했다면 칭찬받았을 일이라는 생각은 하지 못했습니다. 역시 미국인 여성인 내 다른 친구는 광고업계에서 높은 연봉을 받으며 일하고 있습니다. 팀이 두 명밖에 없는 여성 중 한 명이지요. 어느 날 친구는 내게 상사가 회의에서 자신을 무시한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상사가 그녀가 한 발언은 무시하더니 나중에 비슷한 말을 남자가 했을 때는 칭찬하더라는 겁니다. 그녀는 가만히 있지 않고 상사에게 따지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그러지 않았습니다. 대신 회의가 끝난 뒤 화장실로 가서 울었고 그 뒤에 하소연이라도 하려고 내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그녀가 그 자리에서 나서서 말하지 않았던 것은 사나워 보이고 싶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녀는 억울함을 그냥 삼켰습니다.
그 친구도 그렇고 다른 많은 미국인 여자친구들에 대해서 내가 놀란 점은 그들이 호감 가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 엄청나게 애쓴다는 것이었습니다. 또 호감을 얻는 것은 아주 중요한 일이며 그 호감 가는 성격이란 구체적으로 정해져 있다고 믿도록 교육받았다는 점이었습니다. 그리고 호감 가는 성격의 구체적인 속성에는 화를 표출하거나 공격적이거나 너무 큰 목소리로 반대하는 것은 포함되지 않습니다. 우리는 여자아이들에게 남자아이들이 그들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걱정하도록 가르치는데 너무 많은 시간을 쏟습니다. 하지만 거꾸로는 하지 않습니다. 남자아이들에게 어떻게 하면 호감 가는 사람이 될지 걱정하도록 가르치지는 않습니다. 우리는 여자아이들에게 화내선 안 되고 공격적이어선 안 되고 터프해서도 안 된다고 가르치는데 너무 많은 시간을 쏟는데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나쁘지만 더구나 돌아서서는 똑같은 행동을 한 남자들을 칭찬하거나 면책해줍니다. 전 세계 어디에나 여자들에게 남자의 마음을 끌거나 남자를 기쁘게 하려면 무엇을 해야 하는지, 어떻게 해야 하는지, 어떻게 하지 말아야 하는지를 가르치는 잡지며 책이 넘쳐납니다. 그에 비해 남자들에게 여자를 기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가르치는 글은 훨씬 적습니다. 나는 라고스에서 글쓰기 워크숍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참가자였던 젊은 여성이 내게 말하기를 자기 친구가 자기더러 내 페미니스트 이야기를 귀담아 듣지 말라고 충고했다는 겁니다. 안 그러면 그녀도 그런 생각들을 흡수해서 결혼 생활을 망치고 말 거라나요. 이것은 협박입니다. 결혼을 망칠 거라는 말, 아예 결혼하지도 못할 거라는 말은 우리 사회가 남자보다 여자에게 훨씬 더 많이 가하는 협박입니다. 젠더는 세계 어디에서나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리고 지금 나는 여러분에게 현재와는 다른 세상을 꿈꾸고 계획하는 일에 함께 나서자고 요청합니다. 지금보다 좀 더 공정한 세상을, 스스로에게 좀 더 진실함으로써 좀 더 행복해진 남자들과 좀 더 행복해진 여자들이 살아가는 세상을 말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우리 딸들을 지금과는 다르게 키우는 것입니다. 우리 아들들도 지금과는 다르게 키워야 합니다.